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아홉 살 수원에서 살고 있는 이훈상 작가라고 합니다. 제 작품의 주제는 그 큰 제목으로 해서 자연스럽게라는 제목으로 가고 있습니다. 자연스럽게라는 제목은 어, 두 가지 중의적인 표현으로 사용될 수 있어가지고 제 작품에서 이렇게 자연물들을 형상화한 임-, 그 디자인과 그것들로 이루어진 그 자연물 안에서의 그 동물들을 만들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되게 꽃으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든 스테인레스로 망치로 두들기고 불 먹이고 휘어서 용접을 한 이 스테인레스 꽃은 원래 꽃과는 다르게 시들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고요. 어, 작업한 계기는 어렸을 때부터 그 아버지께서 조경사업을 하셨는데 항상 어릴 때부터 봐왔던 게 식물, 꽃, 식물, 꽃 이러다 보니까 작업을 시작하면서도 계속 계속 그런 자연에 대한 아니면 식물 이런 거에 대한 그 울타리 안에서 계속 맴돌다가 이렇게 꽃이라, 꽃과 식물 위주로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우선은 큰 제목은 다 자연스럽게라는 그런 이름으로 다 가고 그런 시리즈로 가고 있고요. 왼쪽에 보이는 이 사슴처럼 이런 꽃들로, 어, 그냥 딱 동물의 형상을 이루어져 있는 그런 작업이 있고, 그리고 오른쪽에 보신 것처럼 화분에서 꽃이 나는데 그 꽃의 형태들이 이렇게 동물처럼 변하는, 아니면 동물스럽게 이렇게 변하는 그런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제가 계속 이렇게 동물 위주의 작업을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또 자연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인간이라고 싶어가지고 인간이 아닐까 싶어서, 어, 인체를 조금 다뤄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뭔가 이렇게 꽃으로 이루어진 그런 사람들, 그리고 또 그 꽃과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나무 같은 형, 형태의 모습들과, 그리고 이제, 어, 특히 이제 조각 작품 경우에는 야외 설치가 많기 때문에 그 야외에서도 밤에 강점을 이룰 수 있도록 조명 작업을 조금 더 연구해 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제가 평소에 다루는 이런 스테인레스 재질 외에 이런 뭐 피브이씨 폴리카보네이트라든지, 어, 아니면은 뭐 그런 나무라든지 이런 그 재질들을 좀 접목시켜서 조금 더 다양하게 이런 작업을 진행해보고 싶습니다.